질문에는 한 대답만 들을 수 있습니다. 질문을 하실 때는 딱 한 명만 지목해서 질문해주세요. 저희가 원래 1라운드만 하려고 했는데 또 감사하게 형님들께서 6,000개나 펀딩을 해주셔서 3라운드로 진행을 하고 한 라운드당 1등에게 2,000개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아, 멋있다.
그래서 1라운드 혹시
지렸다.
오케이.
이해되셨나요?
네.
네.
1등이 제일 먼저 나오고 꼴찌가 제일 끝에 나오는데 꼴찌는 벌칙이 있습니다. 이제 노래, 애교, 매도 중에 그 라운드 1등이 고른 벌칙을 하셔야 됩니다.
네.
제가 그 방음 이슈 때문에 노래는 안 되는데 혹시.
아,
저도 노래를
네?
그럼 <clears throat> 알겠습니다.
빼고 혹시
네.
소음 이슈는 인정하겠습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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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얼마 전에 밑에 집,
거실에 아버지가 있어서. 근데 정답이 만약에 제가 모르는 거면은 그냥 자동 꼴찌인가요?
안타깝지만 근데 웬만하면은 알 수 있는
와,
오, 이런 거구나.
것들로 선정을 했습니다.
다들 뭔데?
오, 어려운데?
음.
<laughs>
어, 네.
아, 이런 거였구나, 이게.
아, 이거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이거?
네. 오케이.
어, 드왕이 거 왜 이렇게 어려워? 저거 재밌겠다.
재밌네.
초이 거 재밌겠다.
와, 초이초이 진짜 개빡이네, 와. 너는 꼴찌다, 넌 꼴찌예요.
채팅창 올리고.
설레는 중.
와.
어, 이거는 어떻게 보면 쉽겠는데?
그러면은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따란! 그럼 오아님부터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면서 질문하시면 되고,
네. 드항씨, 저는 남자입니까?
예. 오아님이 남자냐고요?
질문, 질문.
네, 남자죠.
위에 있는 표지판.
제 머리,
네, 남자입니다. <laughs>
남자, 알겠습니다. 시계 방향이니까, 그다음 이제,
전가요? 저죠?
네.
네, 장인어른 차례입니다.
네.
와씨.
아, 네, 장인어른.
이것은 사람입니까?
사람입니다.
오, 사람이다. 오케이.
네.
수인님?
오케이.
제 머리 위에 있는 게 제가 알 수 있는 사람인가요?
네.
지아님, 저는 여자인가요?
네.
남자인가요?
여자예요.
저장님.
아, 네.
이라고 할 뻔.
왜 이렇게 놀래? 왜 이렇게 놀래?
<laughs> 만식 오빠.
예?
저는 이게 현실에서 움직이는 사람인가요? 아니면은 뭐 다른 곳에 나오는 뭐 상상 속이라든가 뭐 그런 인물인가요?
현실에도 나올 수 있고 상상 속에도 나올 수 있죠. <laughs> 왜?
와, 진짜 개빡이네 진짜.
와. 세계님?
아, 네?
제 머리 위에 있는 분은 실제로 실존하는 사람인가요? 지금?
지금이요?
네, 지금이요. 지금 현실 세계에.
네, 실존하시는 사람입니다.
아.
내 머리 위에 있는 사람이 했던 말을 하나 해줄 수 있어?
네. 아, 내가 또 그거 질문하려고 그랬었는데 우마이!
<laughs>
<laughs> 뭐 아니라고 할 사람 있어요? 없잖아.
맞기는 하지?
동의합니다.
맞기는 하지?
시아야, 내 머리 위에 있는 이 사람은 게임을 잘하니?
응, 응. 어, 잘 모르겠는데, 게임을 잘해서. <laughs> 초이야, 이분은 남자야, 여자야?
남잘걸?
남자일걸? 응, 오케이, 오케이.
초이초이님. 초이초이님 살면서 이 사람을 본 적이 있어요?
네. 아, 전 진짜 너무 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못 봤어요.
아씨, 어렵다. 아.
야, 이번 라운드는 저에게도 질문 가능하도록 하겠습니다.
드항아, 몇 글자야?
뭐?
글자 수도 물어볼 수 있구나.
거짓말은 안 됩니다.
오, 5개.
다섯 글자?
응.
알았어, 잠깐, 나이가 봐요.
다음.
만식 오빠, 여기 위에 있는 분 예쁜가요?
아, 엄청 아름답죠.
새솜님, 이분의 직업은 무엇이죠?
게임을 아주 아주 잘하시는 분이에요.
게임을 아주 아주 잘해요?
와.
너무 많은데? 게임 잘하는 사람?
죄송아, 내 위에 있는 분은 TV에 나옵니까?
네. 나왔던 적이 있습니다.
오마이를 외치는데 TV에 나와?
아니,
예전에 많이 나왔습니다.
알겠습니다.
채솜씨. 아, 이 사람이 하는 직업이 선물을 가져다 주는 직업인가요?
많은 사람을 행복하게 해주는 직업은 맞습니다.
정답.
말씀하세요.
산타클로스.
정답!
어,
빰빠바밤!
와, 어떻게
와,
아, 다섯 글자.
대박 사건.
오케이.
와.
채솜님, 이 사람의 명대사 하나만 말해주세요.
네. 오, 예리하신데? 들어와.
아, 정답!
네.
마동석.
아닙니다.
아, 짜증나!
혹시 게임 분야가 어떤 게임인가요?
다음. 네. 머리를 많이 써야 되는 분야입니다.
머리를 많이 써요?
네.
몇 글자입니까?
세 글자입니다.
정답.
네.
나루토.
오!
뭐, 어떻게 알아야
정답!
와,
돼?
맞췄어?
정답!
우야노!
와,
정답! 한번 떨어져 주세요.
우야노 이거를!
와, 아, 지렸다.
감사합니다.
게임을 잘하고
마시경.
우야노!
머리가 좋아야 돼?
응, 짱이 차례.
키아야, 넌 이분 어떻게 생각해?
응. <laughs> 어, 엄청 예쁘시지.
너의 생각이 궁금해.
시아님.
이분은 롤 하시는 분인가요?
네, 로라는 분인 것 같아요.
정답! 김성준.
아닙니다.
난 시아야, 너가 너무
발언권이 한번
아니야?
좋다.
넘어갑니다.
아니야?
시아야, 난 너가 너무 좋다.
우리 사장님 아니었어?
야, 난 네가 너무 좋아.
자, 초이님, 세기님.
정답, 황정민.
네. 정답입니다.
와.
한번 떨어져 주세요.
와우.
맞췄어?
자, 그러면 지금 시아님, 초이님, 드항이 세 분 남았습니다.
초이 질문이야.
시아, 이 사람 BJ야?
응.
응.
초이초이님, 이분은 배우인가요?
그럴걸요?
정답!
오!
신세경?
아닙니다. 자,
저 그럼 이제 정답해도 되나요?
응, 네, 말씀하세요.
페이커.
시아님이 말씀하신 건가?
네. 아, 저랑 헷갈리나? <laughs> 조금 더 톤을 높여서 얘기할까요? 어! 어! 난 사장님인 줄 알았어, 근데.
1대1이네요.
맞겠죠?
드앙이 질문까지 듣고도 답이 없으면 제가 특급 힌트 드리겠습니다.
제 명대사는 뭔가요?
저한텐 질문하실 수 없습니다.
초이초이님.
브라보.
특급 칭찬 가겠습니다. 초이님, 그분은 고백 장인이시고 드앙이는 그분은 굉장히 유명하시고 아름다우신, 최근에도 굉장히 핫하셨습니다.
네. 고백?
그리고 초이님 그분은 멸망전에 나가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나는 진짜 이 두 명한테 그냥 정답 알게끔 나 대사 다 칠 수 있어. 나 저 사람 성대모사도 가능해.
보여주시죠. 한번 특급 힌트.
제가 오메킴 할 테니까 형이
어, 어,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저 죄송해요. 저 트롤했어요.
이러면 꼴등은 제 세균이 하면 돼. 벌칙 제가 하면 돼. 그럼 돼.
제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세기님이 꼴찌인 걸로.
<laughs>
자, 초이님.
죄송합니다.
아이고야.
자, 자, 아, 잠깐만, 잠깐만. 태솜아, 그래도 마지막이니까 드항이 내가 힌트 한 번만 필살기로.
네. 아, 오케이.
성대모사 하겠습니다.
<laughs> 네?
잘 들으세요, 드항아.
네?
그쪽은 빡세겠네요. 군인이라서.
<laughs>
여기까지입니다.
모르겠어?
오!
그럼 나 한번 더, 거기서 더 해줄게. A형, B형, 아니면 당신의 이상형?
정답 강만식!
뭐요? <laughs>
여자라고 했는데, 여자인데.
드항아.
네?
아니, 연진아.
아! 글로리아 솜?
뭐요? <laughs> 뭐 이 새끼야?
송혜교님.
아, 그럼 1번, 이번 1등은 만식님, 그리고 꼴등은 이제 트롤하신 세기님으로.
음.
세계 씨 이제 뭐 솔직히 로나 서버 하면서 뭐 힘든 것도 있었고 좋은 일도 있었잖아. 그런 감정들을 머금고 이 사람한테 매도 좀 해주세요. 오아한테 하면 돼요. 오아 씨한테.
오아야, 이제 매도 좀 해달라고 좀 그만해.
어, 어.
내가 너 같은 찐따 새끼한테 매도해주려고 BJ 된 게 아니잖아. 아무리 매도가 좋다지만 내 입장에서는 더럽고 발정난 돼지 새끼 같아. 너는 벌레 새끼가 너 좋다고 따라다니는 게 좋아? 실제로도 너 좋다고 따라다니는 거 모기 새끼밖에 없잖아. 건전하게 연애하든가 친구랑 놀러 나가든가 해. 아, 맞다. 아싸 새끼 주제에 친구가 있을 리가 없지? 아, 미안해. 아, 미안하지도 않네? 돼지 새끼가 사람 말을 알아들을 리 없잖아.
아쉽지만 오케이 확인.
아, 뺨을 때렸어.
망식이는 너무 귀여워요. 망식이가 애교하면은 엄청 귀여워져요. 망식이 애교 보여줄게. 뀨, 뀨,
와, 진짜, 진짜 꼴등하면 안 되겠다, 진짜.
<clears throat>
아니면 마크 안에 있는 블럭 이름 같은 거 어때요?
별론데요?
별로예요?
네.
실제로 지금 살아있는 사람 어때요? 소크라테스 이런 거 말고.
아, 과거에 있었던 사람 말고 실제로 존재하는, 그러면은 <clears throat> 실존 인물로.
네. 실제로 지금 살아있는 사람.
아, 고민된다.
어, <laughs>
<laughs> 보인다 보여.
보여?
아 보인다 보여.
네, 다 확인하셨나요?
오케이.
그러면은 이번에는 꼴찌인 만식 오빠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와우.
이 사람은 애니에 나옵니까? 오아씨?
안 나옵니다. 아닙니다.
<clears throat> 이번 주제 실존 인물입니다.
오케이.
네.
아, 실제 모르건 아, 미안, 아, 미안.
<laughs>
아.
오아님, 이 사람 배우인가요?
어? 아, 때때로 연기를 하긴 해. 하긴 할 거야.
직업이 배우는 아닌 거죠?
직업이 배우는 아닐 거야.
세기님, 이분은 여성이신가요?
네.
남성이신가요?
어우, 남성분이십니다. 시아야.
응?
이분 몇 글자야?
세 글자.
음흠.
종이야, 이분은 남자분이셔, 여자분이셔?
남자.
남자?
만식형님, 제 머리 위에 있는 사람이요. 이 사람이 했던 말 하나, 좀 유명한 말 하나 해주실 수 있나요?
네.
네.
유명한 말 하나. 근데 유명한 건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 말을 했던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빨리.
한국어로 안녕?
예, 예?
예?
한국어로 안녕이요?
네.
맞긴 해.
드앙님, 이 사람 가수인가요?
네. 때때로 노래를 부르기도 해요. 초이초이님, 제 위에 있는 글자가 몇 글자인가요?
세 글자입니다.
세긴 언니, 이 사람은 한국 사람이야?
응. 어쩔 때는 한국인, 어쩔 땐 뭐 다른 사람이 되기도 하고 정화 뭐 원할 때마다 아니 원하지 않을 때마다 바뀌기도 하는 것 같아 종종.
어?
시아씨, 이 다섯 글자 분이 왜 말한 제일 유명한 대사 한 번만 쳐주세요.
네. 대사요?
네, 본인이 아는 알만함.
아, 어, 어려운데? <laughs>
아, 몰라요? 아, 모르면 모른다고 해줘요.
몰라요. 대사? 없어요.
세기님, 이 사람 여자예요, 남자예요?
그분은 정말 아름다운 여성분이세요.
시아님,
네,
이분은 키가 180이 넘나요?
네. 어, 안 넘는 걸로 알고 넘나? 안 넘는 걸로 알고 있기는 한데.
시아야.
어,
이 사람 명대사 하나만.
명대사?
음.
아, 명대사. 이 명대사가,
어. 왜 다 웃지?
자주 하는 말은 뭐, 안녕하십니까? 아닐까?
<laughs> 음. 오아님, 이분은 그러면 이분의 명대사 한 번만 해주세요. 명대사 잘하시던데.
아, 나 진짜 내가 알면 진짜 해주겠는데, 나 잘 모르겠는데, 진짜로.
야, 이걸?
진짜.
오케이. 오아씨 해, 그러면 빨리.
다음.
몇 글자죠, 만식 형님? 제 머리 위에 있는 사람?
아, 진짜 저는 오아씨 좋아하니까 말해줄게요, 진짜로.
네.
여러 글자.
<laughs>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우리. 알았어, 알았어.
아, 네. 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와, 이 정도는 돼야 밥이구나.
알았어. 야, 솔직히 말해줘.
아, 저렇게 할 수 있구나.
나한테 애교시켜 오아씨한테 말해줘야 되나, 이걸?
아, 아니,
그럼 우리 상부상조 할 수 있나?
아, 당연하죠, 회장님.
할게, 진짜. 진짜 할게, 진짜로. 알았어. 진짜 다섯 글자. 이거 다 말해줬다. 오아씨한테 질문할게요.
네.
이분의 명대사. 상부상조 했다, 나는 진짜? 안 했어?
상부상조 할게요.
오케이, 해줘. 나 준비됐어. 시작해.
한국말로 해드릴게요.
또, 오케이, 오케이. 한국말, 오케이.
화성 깔끄니까.
정답.
네.
일론 머스크?
와!
와.
정답입니다.
다 줬다, 다 줬다.
와,
이제부터 저 포함해서 질문하셔도 됩니다. 근데 저도 모를 수도 있습니다.
아, 너무 어렵다. 소희야, 이 사람 아이돌이야?
응.
<laughs>
아니지?
아니야?
응.
어,
드항아, 이 사람의 직업이 뭐야?
아주 많이 사랑받은 직업이야.
다음.
시아야, 넌 이분을 본 적이 있어?
응.
와.
실제로?
아, 실제로.
음, 아니, 없는 것 같아.
시아야,
응.
이 사람 직업이 뭐야?
직업? 일단은 돈을 많이 버는 직업인 것 같아.
예? 아,
뭐, 일반 월급쟁이들에 비해서는 많이 버는 편이지 않을까요?
아니죠.
아닌가? 사회 초년생보다?
진짜 제가 정확히 말씀, 아니다, 아니다. 일단 오케이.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이번 턴에는 1등이신 만식님께 질문이 가능합니다.
아,
만식형님, 우리나라 사람입니까?
예? 거의 친근하죠. 우리나라 사람들한테도.
아니,
아, 더럽다.
왜요?
아, 일단 알겠습니다. 제가, 아니,
오케이, 오케이. 우리나라 사람은 아닙니다.
이분 명대사 해주세요.
와, 너무, 너무.
명대사. 진짜 딱 하나 할 테니까 잘 들어봐요. <laughs> 야!
네.
끝.
어?
오케이.
저도 이 사람 명대사 알려주세요.
아, 명대사. 살려줘.
이분 명대사 알려주세요, 저도.
이분 명대사 너무 많은데. 정답! 오케이.
자, 저도 명대사 물 타겠습니다.
다음.
저도 이분 명대사 알려주세요.
예?
<laughs>
아, 명대사요?
명대사 없어요?
<laughs> 잠깐만요.
아니.
잠깐만요. 잠깐만요. 명대사. 정확히 말할게요. 안녕하십니까? 아, 네, 명대사긴 해요. 아, 명대사가 아니라 많이 하시긴 하시죠?
만식님 찬스는 여기까지고 일단 서로 질문해주세요.
아, 이거 미쳤다.
시아야, 이 사람 몇 글자야?
응, 네 글자야.
네 글자?
다음.
정답! 정답!
네.
초이초이.
예?
정답입니다.
<laughs>
<laughs>
내 차례인가?
지금부터는 저랑 만식님 질문 가능합니다.
채솜님, 이 사람 유명한가요?
네. 오,
야, 이건
아,
유명하시죠?
아, 어렵네. 만식님, 이분은 나이가 적나요, 많나요? 40대 기준으로.
40대 기준으로?
위에요, 아래예요?
아, up down?
네.
<laughs> 아, 40 up?
뭐를, 어? 너무 어려운데?
형이죠.
만식형님, 이 사람이 나온 어떤 그 작품 하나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아까 화성 갈끄니께 드렸지 않으시나요?
아, 작품 Catch Me If You Can.
아, 정답.
진짜로. 5, 4, 3, 2, 1,
디카, 디, 디카프리노?
땡!
채솜님, 이분 뉴스에 많이 나오나요?
많이 나오나? 나오긴 합니다.
만식님, 저도 이분 작품 하나만 알려주세요.
예? 어떻게? 진짜 알려줘요?
네,
알았어요.
알려주세요.
쉬리리.
시리?
진짜 다 줬다.
드앙이.
정답.
시리.
유재석?
정답!
와!
씨, 시아야, 너랑 나만
어떻게 맞췄지, 근데?
뭐 어떻게 맞춘 거야, 근데?
남았는데? 시아야, 이 사람 배우야?
어, 아니?
배우도 아니야, BJ도 아니야. 뭐야, 그럼 도대체 정체가.
<laughs> 그럼 이분 그 시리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았나요? 만식님?
엄청 중요하죠.
정답.
네.
최민식. 와!
정답!
아, holy fucking shit!
와! 와, 최민식 상상도 못했다.
자, 제 차례네요.
시리 때문에 알았다.
Fucking shit! 저 이제 확인해도 되나요? 아, 씨, 저네요?
자, 그러면 내가 질문 하나만 하고 내가 맞춰볼게.
스스로요.
Yes or no로 대답해 주세요. 제 머리 위에 적힌 사람 타이타닉에 나왔죠.
팔 벌리고 있긴 하죠.
정답 디카프리오.
<laughs> 오케이, 정답!
어, 내가
야, 나는 이거 절대 못 맞췄어. 이거 내가 어차피 그거였어.
어,
와, 씨.
이걸 왜 못 맞추지?
아,
언니 질문할 때마다 너무 무서웠어. 언니 말 실수할까봐.
아니, 근데, 아, 이걸 왜.
와.
<laughs> 나 진짜 무서웠어.
아,
이번 라운드 1등은 만식 오빠고 꼴등은 세기님이라서 노래 애교 매도 중에 골라서 벌칙 시켜주시면 됩니다.
와우.
애교 가야겠지?
가겠습니다. 세균이는 너무 귀여워요.
그래서 색인이가 애교하면은 엄청 귀여워져요. 그럼 색인이 애교 보여줄게. 뀨. 응? 왜 그래요? 색인이가 너무너무 귀여워서 그런 거예요? 뭐라고? 색인이가 안 귀엽다고?
<laughs> 귀여워.
색인이 미칠 거야.
<laughs> 귀여워.
저희 사진 찍죠. 그래도 다 같이 했는데.
네, 좋아요.
잠깐만.
좋아요.
좋습니다.
하나, 둘, 셋, 김치.
김치 최저.
김치.